그거 뭐예요?
미스테리 서클.
미스터리 서클?
미스터리 서클이 이거지. 이거는 피라미드.
오.
미스테리 고프로 서클.
난 네가 미스테리다. 네가 <laughs> 미스테리.
오케이.
오.
잘하는데?
오.
케말리스 같은.
오. 오.
계속 배웠다고. 몽둥이를 철저하게 점검을.
이렇게.
Pro and Beginner, Second Winter, with Unbind.
오늘 눈이 많이 왔죠? 슬로프에 눈이 많이 쌓였을 때 타는 법을 잠깐 배워보도록 합시다.
네.
powder 리조트 같은 경우 다 정설이 되어 있죠. 좀 타기 편하지만 눈이 많이 쌓여있는 곳에서 엣지를 박으면 파묻히게 돼요. tail press처럼 약간의 후경해주고 보드를 타는 거죠.
아.
살짝 떠있는 상태로 내려가기 때문에 좀 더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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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수가 있죠. 중심을 앞으로 가게 되면 노즈가 점점 점점 점 눈 속으로 가라앉게 됩니다. 딱 스톱이 돼버리는 거죠. 똑같이 라이딩을 하되 약간의 후경을 주고 상체 로테이션을 이용해서 슬라이딩으로 미끄러지듯이. 눈이 좀 많이 쌓여있죠.
네.
제가 시범을 보이고 한번 타보는 거로.
와. 넘어져도 안 아플 것 같아서.
그렇지, 아프진 않는데 못 나와.
못 나와요?
<laughs> 외국 같은 데 가면 산에 막 눈 많이 쌓여있잖아.
네.
거기서 한번 스톱이 되잖아요. 그냥 고립.
왜요?
끝까지 내려와요. 정설된 슬로프에서 약간의 속도를 받아서 powder 쪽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잘 타고 못 타고를 떠나서 일단 재밌을 것 같아요.
넘어져도 안 아프고.
네.
쭉 내려갑니다. 오, 좋아.
어씨, 파묻혔어.
우와.
어. <laughs> powder 타본 적 있어요?
없죠? 오늘만 해도 눈이 많은 상태였어요. 푹푹 많이 들어가고 파이고 막 그래서 여기는 완전히 바다인데요, 바다?
바인딩 못 가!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laughs> 딱 들어가 보면은 얼음 알갱이가 좀 많아. 조금만 정경을 줘도 그냥 훅 박힐걸? <laughs> 욕할 것 같아.
일부러 보냈죠?
그러니까 빨리 와! 들어가, 들어가! 오! 속도를 받아야 돼! 어, 뭐, 뭐야, 이거? 그렇지! 좋았어! 들어가는 거야, 이제! Tail press! 오, 오, 오. 더 프레스 줘야지! 나와, 나와.
어떻게 나와요?
알아서 나와야지. 일어서서 바인딩 풀러! 자, 저렇게 눈에 빠지면 못 나옵니다. <laughs> 오, 탈출 성공! 계속 테일 프레스를 주고 가라고 했잖아.
그렇게 바로 빠져버릴지 몰랐어요.
바로 앞으로 숙이기만 해도 바로 들어가 버린다고. 끝까지 내려갈 때까지 무조건 테일 프레스. 아시겠죠? 다시 한 번 해.
오!
저기도 힘들 것 같은데?
운동 다 했다.
여기까지 활강해서 여기서 들어가, 여기서! 옛날에 유경이 powder 들어갔다 울었잖아.
진짜요?
<laughs> 울었잖아. 자기 버리고 갔다고. 테일 프레스! 그렇지! 그렇지! 뭐야.
어떻게 해요?
그냥 계속 가, 그렇게. 출발!
극기 훈련이 되어가고 있어.
한 번 더 뛰어! 그렇지! 테일 프레스!
오.
보셨죠? 여러분들은 비기, 비기너가 눈에 묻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나와 민폐야. 파우더를 한 번도 타보지 않았기 때문에 허우적거리고 있어요. 저게 눈에 일 미터가 쌓였다면 못, 못 나온다고.
powder 어떠세요?
어떻게 해야 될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턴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중심이 한쪽으로 쏠리기 때문에 그쪽으로 휘어져가지고 안 나오는 거지.
그러면 턴은요?
로테이션으로 해야지.
몸의 로테이션으로?
어, 그렇지. 되게 쉬워. 여기다 구덩이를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푹 빠지게. 빨리 가.
powder 종류도 여러 종류가 있죠?
이게 습설이 있고 건설이잖아. 일본 같은 경우 북해도에 가면은 건설, 우리나라는 보드를 붙잡는 느낌이 나는데 거기는 진짜 물 위에 떠다니는 느낌이야. 또 파우더에 빠지면은 이런 정설된 슬로프에서 안 탑니다.
음.
무조건 산 타러 가는 거지. 그러다가 사람들이 많이 빠이빠이 하지.
조난.
산은 되게 위험하기 때문에 되게 조심해야 돼.
음.
어, 내려와 내려와.
우와.
속도 좋아, 속도 좋아, 속도 좋아. 테일 프레스!
오.
그렇지!
오. 진짜 호기롭게.
속도 속도 되게 좋았어!
눈이 맛있네요.
<laughs> 다시 가.
아, 어렵다.
다시. 뭐가 어려워? 되게 쉬운데. 저렇게 조난되는 거라고 산에서. 파우더에서는 한번 속도가 딱 끊기잖아. 그럼 다시 출발 못합니다. 그래서 항상 속도가 좀 있어야 돼. 되게 재미도 있지만 되게 위험한 라이딩이지.
위험하다고요?
여기는 안 위험하지. 빠져봤자 얼마나 빠지겠어.
아.
어. 필러에서 들어가면 바로 싹 로테이션 틀어서 프레스 쑥쑥쑥쑥쑥.
산에 올라가서 스톱하면 나올 수가 없대.
지금 딴 생각하고 있다고. <laughs>
Tail press.
<laughs> 어, 재밌나 봐.
빨리 오라가고 빨리. 눈이 좋거든. 한번 빠져서 울어봐야. 저기에 들어가도 괜찮겠다. 저기 못 나와.
저 위쪽에.
<laughs> 저기 못 나와.
개방 안 된대 아니에요?
음, 개방 안 된대지.
오, 연습하네. 대하는 자세가 좀 달라진 것 같지 않아요?
옛날에 포기했을 텐데.
powder 탈 때 적당한 덱가 있어요.
약간 소프트한 보드가 좀 프레스하기 좀 편하겠지.
음.
정캠보다는 약간의 리버스가 초보자들한테 좀 더 편할 수 있겠지. 그대로 들어가! 그렇지! 그래! 그래!
오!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오!
어디로 가?
오!
어디로 가? 어디로 가? 방향이 안 틀어지잖아!
그러니까요.
오늘 결론 났어. 파우더는 안 타는 거로.
<laughs>
왜 안 틀어지지? 아니, 거기서 출발해도 돼. 그래, 괜찮아, 괜찮아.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간다! 그래! 오!
오!
촬영 여기서 끝내는 거로.
<laughs> 그러고 난리다.
뭐 하는 거야? 더 내려, 그렇지? 저, 저렇게 점프하는 게 파우더에서 너무 힘들어.
몸살 나겠다, 몸살.
그래서 조난되는 거라니까. 그래!
힘 빠졌다.
너무 테일 프레스만 의식하는 거지. 무게중심 자체를 테일 쪽에다 두고 노즈가 살짝 들려도 가긴 가는데 너무 많이 들려고 하기 때문에 중심 자체 잃어버리는 거야. 못 나와, 못 나와. 신경질 낼 때가 됐는데.
늪이야, 늪.
빨리 와. 그만해. 죽을 것 같아, 주영아, 너.
전형적으로 조난당하는 사람의 예다.
그렇지. 어떻게 된 거냐고. 눈 다 묻히고.
Oh my god.
<laughs>
아.
마지막 try 진짜.
또 받아서.
우와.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오, 오.
오!
아, 그래도 조금 갔는데 파우더는 파우더인데 딱딱한 것도 있고 그래서 이거 봐요! 이게 파우더야!
어.
powder 타보니까 어때요?
어려워요.
눈이 많이 왔을 때 펜스를 넘어서 파우더를 타는 친구들도 많아요. 초보자 같은 경우 고립이 됩니다. 되게 위험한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까 특히 산에서 파우더를 즐기시다 진짜 조난되면 목숨의 위협까지 느낄 수가 있어요. 파우더는 재미는 있지만 되게 위험하다는 거. 안전의 의식을 갖고 파우더를 타시기 바랍니다. 주영이 형이 탈 때 문제점이 뭐냐면 너무 프레스를 의식했기 때문에 중심 자체를 너무 뒤로만 빼버린 거지. 무게중심을 약간 뒤로 준다는 느낌으로 타게 되면 조금 더 쉽게 파우더를 즐길 수가 있는 거죠. 좋아! 나 powder 타러 가야지. <laughs> 파우더로.
표정, 표정 재밌었어요?
진짜 힘드네요.
진흙탕에 빠진 느낌?
모, 모래 모래지옥, 모래지옥 같은 느낌.
모래지옥? 오케이, 수고했어.
힘들어.